난 탁주.
난 쪼꼬.
이곳은 럭키블럭 세상.
우와!
쪼꼬야, 저기 봐.
럭키블럭이다.
럭키블럭이 곳곳에 있어.
우와, 엄청 많아.
여기선 이렇게 길에 있는 럭키블럭을 열어볼 수 있나봐. 한번 열어볼까?
좋아, 좋아. 오빠 열어봐.
어디 뭐가 나올까요? 첫 번째 럭키블럭을 열어보자.
손으로 때린다. <laughs>
어디 열어줘, 열어줘. 열렸다.
뭐야, 뭐야, 뭐야.
뭐가 나올까요?
뭐가 났어? 뭐가 났어?
오! 뭐 나왔어?
뭐.
흔한 게 나왔는데? <laughs> 돌멩이가 나왔네.
돌멩이가 나왔어?
이렇게 럭키블럭에서 뭐가 나올지 몰라.
좋아, 나 저거 내가 해야지.
쪼꼬도 한번 열어보세요.
열어.
쪼꼬는 뭐가 나올까?
열어라.
쪼꼬는 뭐가 나올까요?
짠!
됐다. 뭐지?
꽃이랑 나왔어.
아, 연 사람한테만 보이나봐.
그런가 보다.
그러면 탁주는 또 뭐가 나올까? 열어봐야지. 나한테만 보이는구나.
좋아, 좋아.
어디? 슈퍼 럭키블럭이다!
우와!
3개, 4개 나왔어!
우와, 엄청나.
대박! 네, 흔한 거랑 흔하지 않은 것들만 나오긴 했는데, 와, 4개가 나왔어. 역시 탁주는 엄청나다.
엄청나다.
나 가방 꽉 찼다. 가방 꽉 차면, 아, 여기 마을로 올 수 있네.
마을로 가는 거야?
징사장님. 징사장님이 가져가서 나한테 돈으로 줬어.
<gasps>
징사장님은 여기서 장사를 하고 계시네. <laughs> 아, 그렇구나. 아, 여기 여러 가지들이 있네. 이쪽에는 펫상점도 있고요.
새 파는 징사장님.
이쪽에는 상점이다.
상점.
그리고 저쪽에 손 흔들고 있는, 손을 흔들고 있는데 여기서 코드를 입력할 수 있대.
오.
코드 입력해볼까? 내가 코드를 알아왔지.
좋아.
먼저 런치 파티 짠! 오, 나 돈 생겼다! <laughs> 50원이 생겼어.
우와! 50원 엄청나.
좋았어. 그럼 럭키블럭 하나
나도 럭키블럭 하나.
옆에 거 열어주고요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또 흔한 게 나왔네. 돌멩이 2개. 안되겠다. 코드 하나 더 입력해볼게. 코드에다가 레이저 그리고 PC 게이밍 이라고 입력하면 이번엔 100원을 줬다.
히히. 오, 엄청 많이 줬어.
바로 상점으로 가볼 수 있겠는데?
상점 가보자.
자, 가보자.
상점에 가봅시다. 진사장님, 여긴 파란색 진사장님. 파랑 사장님. 아, 이런 걸 파는구나. 이거 살 수 있겠다.
곡괭이 살 수 있겠다.
곡괭이 바로 사주고요. 이거는 비싸군. 그리고 가방도, 이거 엄청 귀여워 보이는데 첫 번째 가방은 살 수 있어.
가방 사야 되겠다.
<laughs> 쪼꼬야, 가방 귀엽다.
나봐, 나봐.
<laughs> 가방 봐.
나도 귀엽지?
가방 어디? 쪼꼬 가만히 있어 보세요.
엄청 귀엽다.
<laughs> 가방에 뚱뚱한 고양이가 그려져 있네.
뚱꼬.
우리 그러면 이렇게 곡괭이가 있으니까 블럭을 엄청 빨리 캐네. 오픈!
뭐야, 뭐야.
오, 두 가지가 들어왔어요. 좋아.
좋아, 나도, 나도, 나도.
그럼 맵 곳곳에 있는 럭키블럭들을 본격적으로 열어볼까요?
좋아.
이쪽으로 가서 어디 뭐가 나올까요? 뭐가 나올까요? 자, 열었다, 열었다.
럭키블럭. 나 슈퍼 럭키블럭 나왔으면 좋겠다.
쪼꼬야, 나 레어 나왔어. Rare.
헉, 레어?
Rare. 와, 나 금 나왔어. 금.
오, 엄청나다.
뭐가 나왔냐에 따라서 가격도 달라질 것 같은데? 이쪽에서 나 더 좋은 거 주세요. 금 나와라, 뚝딱.
더 좋은 거 주세요.
우와, 쪼꼬야!
어?
나 보석 에픽 나왔어!
엄청나다.
와! 오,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 에픽을 먹었다. 이번에는 어디?
진사장님 감사합니다.
노란색 집 앞이 뭔가 기운이 좋을 것 같은데?
노란색 집 앞에?
레어 나왔다, 레어. 여기 흔하지 않은 거랑 레어.
나는
철이다, 철.
분수대를 한번 해보겠다.
분수대에 있어?
하나가 있었어.
와, 쪼꼬는 뭐가 나올까요?
좋아. 흔한 거 나왔습니다.
<laughs> 탁주도 흔한 거랑 흔하지 않은 게 나왔는데, 가방 꽉 찼네. 쪼꼬야, 나 더 좋은 등급 얻었으면 좋겠는데?
나도, 나도.
더 좋은 등급을 얻어봅시다. 이쪽 방향으로 가봐야지. 여기 꽁꽁 숨겨져 있는 것들은 더 좋은 걸 줄 것 같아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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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다. 여기.
자, 좋은 거 주세요. 아, 레어다, 레어.
좋은 거 주세요.
이제 탁주는 레어 정도는 뭐 쉽게 쉽게 나올 수 있죠.
흔한 거만 나오네.
쪼꼬는 흔한 것만 나오는데.
좋아.
<laughs>
나도 더 좋은 거 찾겠어.
나는 흔한 거랑 흔하지 않은 거 나왔네.
좋아, 좋아, 좋아. 이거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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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.
쪼꼬다. <laughs> 쪼꼬랑 탁주 경쟁이다.
에이.
나와라.
아니야.
아유, 뭐야. <laughs> 쪼꼬야. <laughs> 언럭키 블럭이었나봐.
<laughs>
머리 위에서. <laughs> 마인크래프트랑 똑같네.
그러네 보다. 좋아.
이럴 수가. 여기 분수대에 있는 게 이거구나.
분수대에 있어.
나한테는 분수대에 있는 거 별론가 봐.
좋아, 좋아. 슈퍼 럭키블럭 나, 슈퍼 럭키블럭 나왔다.
쪼꼬 슈퍼 럭키블럭?
근데 레어는 안 나오고.
아야! <laughs> 나 또 맞았어.
<laughs>
<laughs> 쪼꼬야, 맞아가지고 쓰러지면 여태까지 먹었던 게 다 없어져.
우와.
그래?
이럴 수가.
오빠 따라가야 되겠다.
<laughs> 이럴 수가. 쪼꼬. 나만 두 번 맞았잖아.
<laughs>
<laughs> 이럴 수가. 탁주 운이 이렇게 나쁠 리가 없는데.
슈퍼 럭키블럭.
탁주 슈퍼 럭키블럭 또 나올 거야.
내가 나올 거야.
또 나올 거야. 어디? 이번에 레어! 탁주한테 레어는 뭐 자주 나오니까요.
쪼꼬 캡니다.
쪼꼬는 쪼꼬 맞아라.
어!
쪼꼬 맞아라.
어, 레어 나왔다! 레어 나왔다!
레어는 이제 흔하다고. 뭐가 나올까요? 빰! 에픽 또 나왔다!
오, 에픽 나왔어?
<laughs> 에픽 못 봤지? 엄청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이 있다고.
우와.
부럽지?
부럽다.
에픽 두 번 먹은 탁주는 다음엔 더 엄청난 게 나올 거지로. 오, 뭐야? 쪼꼬야, 럭키블럭에서 럭키블럭이 나온 것 같아.
어?
뭐지? 럭키블럭을 열자마자 럭키블럭이 나왔고 슈퍼 럭키블럭이 나왔다! 쪼꼬야, 그래서 여기 6개가 한 번에 나왔네? 와.
엄청나다.
쪼꼬야, epic보다 더 좋은 거 나왔어.
뭐야, 뭐야, 뭐야?
여기 전설이 나왔어. 전설, legendary.
엄청나다.
Legendary 다이아몬드 블럭. 아, 다 블럭이 아니라 보석. 쪼꼬야, 너 레전더리 봤어?
못 봤어.
엄청 반짝반짝 빛난다고. 아싸! 가방 꽉 차버렸네.
나 보고 싶다.
좋았어. 저 레전더리도 먹었어요. 다시 나 이쪽 안 가본 데 가봐야 되겠다.
같이 가.
이쪽은 안 가봤지. 이쪽은 이쪽 뭐 길이 있네. 럭키블럭 캐면서 가봅시다.
좋아, 좋아.
요렇게 캐주고요. 뭐가 나올까요? 뭐가 아, 네!
<laughs>
아!
오, 슈퍼 럭키블럭 나왔다!
<laughs> 아, 나 저거 세 번이나 맞았어.
<laughs> 어?
쪼꼬야, 쪼꼬는 에픽하고 레전더리도 안 나오고 나쁜 것도 안 나오고 심심한데 나는 좋은 것도 잘 나오고 나쁜 것도 잘 나와.
<laughs> 그러네.
<laughs> 내가 더 좋은 것 같은데.
어, 아니야. 나도 나올 거야.
탁주가 더 좋은 것 같은데. 이쪽 안 가본 데야. 여기 물속에도 있다.
우와.
쪽 어디 열어봅시다.
그럼 조금 물속, 물속, 물속.
좋은 거 주세요. 흔한 게 나와버렸네.
좋은 거 주세요.
돌멩이가 나와버렸네. 아, 이쪽에도 길이 있었네. 이렇게 물속에도 있고요.
오, 레어 나왔다.
이쪽에는 어디 저거 열어봐야 되겠다.
뭐?
깊숙이 있는 럭키블럭. 흐차!
어?
나와라! 레전더리! 레어 2개. 그래도 쪼꼬보다는 잘 나오는 거겠죠?
어.
<laughs> 바위 위에 있는 거? 바위 위에 있는 거 도전!
나가 먹으러 갈 건데.
으차! 슈퍼 럭키블럭! <laughs> 4개 나왔다!
엄청나다.
어때? 물속에 있는 것도 해보자. 물속에 있는 건 뭐가 나올까? 물속에서 좋은 거 주세요.
언럭키 블럭
흔하지 않은 게 두 개가 나와버렸네.
좋아, 이 바위에 있는 건 내가 캐겠다.
이건 내가 캐겠다.
흔한 거 나왔네.
우차! 오픈!
No, 키.
레어랑, 나 가방 꽉 찼네. 다시 가서 팝시다. 징사장님, 제가 돈 많이 벌어왔죠? <laughs> 야호! <laughs> 쪼꼬야, 럭키블럭 열 수 있는 여기 럭키블럭 세상 재밌지?
어? 엄청 재밌어.
엄청 재밌네. 여러분도 재밌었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쪼꼬야, 열심히 하면 나처럼 레전더리가 나올 거야.
그럼 모루도 맞아야 돼?
<laughs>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, 다음엔 어느 곳에서 또 만나게 될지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. 그럼 안녕!
안녕.